해외 게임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영원할 줄 알았던 게임 점유율을 국내 게임사의 퀄리티 좋은 게임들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국내 게임사의 올 상반기 서구권 매출액이 크게 상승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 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현재 게임 산업은 유망한 사업 중 하나로 나날이 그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구권과 서구권 게이머들이 선호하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국내 게임사들이 고전을 면치 못했죠. 그러던 중 올해 상반기 국내 게임사들이 북미 유럽에서 올린 매출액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중국 게임 시장이 현지 판호 인가 문제로 정체된 사이 게임 산업의 본고장인 북미와 유럽을 직접 겨냥하는 전략이 먹혀들어갔는데요. 올 하반기부터 칼리스토 프로토콜, 리니지W, 오딘 등 서구권 시장을 대상으로 만들어진 게임들이 현지에서 출시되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5일 게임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올 상반기 국내 대표 게임사 6곳의 서구권 매출액 총합이 처음으로 1조 원을 돌파한 1조 2633억 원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이는 작년 상반기 9,763억 원과 비교하면 1년 만에 29.4%나 급증한 규모죠. 업체별로는 북미 게임사에 활발하게 투자했던 넷마블이 가장 높은 매출액 증가치를 보였고 크래프톤과 엔씨소프트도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넷마블은 서구권 매출이 작년 상반기 5,481억 원에서 올해 7,828억 원으로 43% 가까이 상승했죠. 2015년과 2017년 넷마블이 인수한 현지 게임사 잼시티와 카밤이 이러한 급성장을 이끌었다고 하네요. 잼시티와 카밤은 마블과 겨울왕국, 미키마우스, 토이스토리 등 디즈니의 글로벌 인기 IP를 활용한 게임을 개발 출시하면서 현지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크래프톤은 올해 799억 원을 벌어들이며 지난해 473억 원 대비하면 약 70% 상승한 실적을 냈죠. 히트작 배틀그라운드의 꾸준한 인기와 환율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사들은 2010년대에 이르러 거대 게임 시장인 중국에 대해 투자를 강화해왔죠. 하지만 정부의 국내 사드 배치 이후 2017년부터 한류 금지령 등이 발동하면서 중국 내 게임 서비스 허가권인 판호 발급이 막혔는데요. 일부 게임이 수년을 기다려 게임 판호를 받아도 시시각각 변하는 고객 트렌드를 따라잡기 힘들었고 현지 마케팅에도 어려움을 겪으면서 사실상 중국 시장에서의 꿈은 끝나고 있습니다. 이에 게임사들은 전략을 바꿔서 중국에는 연락사무소 수준의 법인만 남겨둔 채 서구권 공략에 공들이고 있습니다. 게임사들이 본격적으로 서구권 공략용 게임을 출시할 예정인 점도 인상적입니다. 크래프톤은 올 12월 호러 서바이벌 게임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출시할 예정이죠. 이 게임은 독일 게임스컴에서 공개되면서 벌써 마케팅이 진행되고 있으며 최소 5천억 원을 벌어들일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엔씨소프트는 내년 초 대작 리니지W를 서구권에 출시할 계획이고 카카오게임즈는 내년 초 히트작 오딘의 서구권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오딘을 시작으로 국내 매출에 의존하는 구조에서 탈피하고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설 예정이라고 하죠. 네오위즈는 이번 게임스컴 행사에서 공개되기도 전에 3관왕을 차지한 RPG 게임인 p의 거짓을 콘솔과 PC 두 가지 버전으로 내년에 출시할 계획이죠. p의 거짓은 가장 기대되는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최고의 액션 어드벤처 게임 최고의 롤플레잉 게임 부문에서 3관왕을 달성했죠. 이창영 유안타증권 애널리스트는 북미 유럽 게임 시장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코로나19 기간에 대작 게임 출시가 지연된 가운데 국내 게임사가 올 하반기부터 주요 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다며 그간 중국 규제와 경쟁 심화로 어려움을 겪던 게임사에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급성장하고 있는 게임 산업에서 우리나라 기업의 선전을 기원하며 마치겠습니다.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